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지금 재즈 음악 아주 이렇게 최적화된 사운드, 지금 영상 스마트폰으로 찍기 때문에 어느 정도나 이렇게 잘 전달될지 모르겠어요. 열악하니까. 그래도 하여튼 오프라인에서 들어보시고, 이렇게 프론트맨, 펜더 프론트맨 25R이 지금 정도에 여기서 상당히 듣기 좋은데, 그 정도의 이제 재즈 음악이라든가 이런 아주 높지 않은 gain이면서도 뭐라 그럽니까? 쫀득쫀득한다 그럽니까? 그러면서도 웜 사운드, 진공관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거를 이제 지향하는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완전히 이제 개과천선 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10가지가 넘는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자세한 건 말씀 안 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제 부담이 되실 수는 있으신데, 이제 창업을 하신 수원 고객님 위주로 요 제품 역시 수원 고객님이 이렇게 모든 분들과 자료를 이렇게 공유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셨어요. 아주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 예습과 복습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좀 전기전자 배우셔서 생업으로 이제 창업을 하신다든가 또 고장 수리를 하신다든가 그러신 분들이 잘 보시면 좋고요. 단기 교육 또 예비 교육. 오늘 이제 저항에 관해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저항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자, 우선은 이 스마트폰을 많이 확대를 해놨는데요. 제가 한번 편안하게, 저도 실수할 수 있으니까요. 큰 문제 안 되니까 한번 저항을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정보를 드리고 목표를 좀 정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많이 확대했죠? 프론트맨 25R 샷시고요. 이게 이제 PCB죠. 상당히 길죠. <laughs> 자, 지금 여기 인풋 잭 있는 곳부터 제가 좀 한번 별로 찝어드리면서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저도 안경 꼈습니다. 60대 중반이고 이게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항값을 우선 한마디만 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특히 비전공자 분들이 전기전자로 입문을 하시면서 저항부터 외우시려고 하고, 저도 오래전에 벌써 한 40, 50년 전에 전자과 나왔습니다. 저도. <clears throat> 저항, 흑갈적등, 황록청자, 해백. <laughs> 그리고 학교 다닐 때는 뭐 안 그러신 분도 있지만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자의적으로 <laughs> 열심히 공부는 안 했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그때 저항값 외우다가 이렇게 아주 진이 빠지고 전자과 다니기 싫고 그랬던 기억도 좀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이 색깔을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색깔을 불러드리고, 저는 색깔, 제가 생각한 색깔로 읽을 테니까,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이거를 회로도를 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처음 거니까 아주 빠른 속도로 읽으시면 좋겠지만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갈색, 녹색, 등색입니다. 15kg고요. 자, 여기 녹색, 갈색, 황색입니다. 그냥 다음부터는 계속 읽겠습니다. 510kg입니다. 요것도 510kg입니다. 자, 여기는 녹색, 갈색, 적색이라서 5.1kg입니다. 좀 전에 읽었던 거 15kg고요. 6.8kg입니다. 청색, 회색, 적색이고요. 여기 22kg고요. 여기 180kg고요. 220kg고요. 여기 72, 71, 475. 요 아래 R11 1.5kg, 15kg, R14 47kg. 저항만 읽겠습니다. R7 1kg, 여기 R16, R17, 22kg, 22kg, R18 8.2kg, 여기 R19 3.3kg, R21 3.3kg. 제 영상을 스톱시키고 회로도랑 비교하셔도 멍청한 최이사가 제대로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를 알 수 있으세요. R22 470kg, R23 220kg, R79 80. 이거 상당히 예, 4.7 메가옴 두 개입니다. 4.7 메가옴. 풋스위치 이제나 mute 회로에 연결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1메가 220kg, R53이 여기 한 2분의 1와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3.9kg, 47kg, R15, 26, 220kg, R74, 요거 이쪽 거랑 비교해 보니까 475옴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470kg, 150kg, 47kg 두 개, 여기 220kg, 3.3kg, 47kg로 추정이 되고요. 22kg, 22옴, 1메가 10kg 두 개. 이쪽에 좀 tone control 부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22kg, 47kg 3개, 18kg 하나, 47kg. 그리고 이 부분 이제 power amp section인데요. 요거는 이제 손 고객님 지난번에 그 aux input 쪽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같이 고생했죠. 20kg 2개, 100kg, 그 옆에 1메가, 2.7kg, 요게 갈색이면 300옴이 될 것 같은데 R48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R55 power amp input 쪽으로 가기 때문에 12kg, 여기 6.8kg, 3.9kg, 20kg, 여기 <coughs> 지금 상당히 이제 680kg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색깔이 이제 선명치 않아서 이 옆에 10kg 두 개 있고요. 여기 이제 <coughs> 전원회로에 연결된 220옴 1와트 정도 됩니다. 두 개. 이 옆에 이게 한 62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5kg, 470옴 두 개, 이걸 120옴 정도로 이제 읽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270옴, 여기 시멘트 저항은 R33옴이라고 써 있고요. 자, 여기 22kg, 1.5kg, 이게 회색이면은 상당히 R78, 800, 뭐 100, 한번 보십시오. 요거 잘 색깔이 잘 구분이 안 되고. 그리고 지금 이 제품은 상당히 양호한데요. 오래되고 그러면 이 색이 많이 변색되기 때문에 더 읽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는 우선 수원 고객님, 절대 저항값을 못 읽는다고, 빨리 못 읽는다고 부담 가지시면 안 돼요. 차분하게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고, 이 색깔만 제대로 구분하셔도 또 색깔을 입력하면은 저항값이 나오는 그런 아주 좋은 온라인 사이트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볼륨은 여기 이제 세척하는 것도 알려드렸고 분해하는 것도 알려드렸으니까 사진 잘 찍으시고요. 여기 A 50kg, 30C 100kg, 30C 100kg, 30C 100kg, B 50kg, 30C 250kg, B 50kg. 당연히 처음에 오셨을 때 볼륨 측정하고 어느 쪽이 1번, 2번, 3번 단자인지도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모든 분들 저항 때문에 지금 좋은 앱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저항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항값 외우냐고 저처럼 진 다 빠지면은 진짜 하셔야 될 공부를 못해요. 서울 형님은 비전공자 분이신데도 상당히 짧은 시일 내에 노력형이신 것 같아요. 저항값을 다 외우시더라고요. 대단하시고요. 자, 제가 드리려는 핵심은 인풋이면 인풋 쪽에 15kg 또 뭐 6.8km, 22km, 100km, 220km 저항, 470옴이 왜 들어가는지 입력 임피던스 쪽에 출력 임피던스 쪽에 그 OP-amp의 증폭회로의 이 테스트 포인트 전압 밀리볼트 단위로 얘기를 해드렸고, 그 저항이 거기 왜 있어야 되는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예. 그리고 저항값을 이미 외우셨으면은 진공관 앰프 배우실 때 왜 거기가 1메가옴이 있는지 그거를 아셔야지 그 부분에 인풋이라는 걸 알고 잭 옆이라는 거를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 분명히 입력 임피던스에 관련된 저항인데 오판하거나 누가 잘못 끼워 놓을 수도 있고 거기 그 1메가옴을 잘못 읽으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1메가옴이 회로를 추적하면서 인풋 잭을 끼우지 않았을 때는 저항값이 무용지물이 돼요. 쇼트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회로를 이해를 못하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자, 여기가 리볼브 구동 회로인데요. 리볼브 구동 회로의 그 어떤 원리로 어느 정도 저항값이 들어가는 거를 모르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고치는 단순 방법은 아주 쉬운 방법으로 이거를 견본을 하나 갖고 있으면서 고장난 거를 일일이 비교해 가면서 어떤 저항이 잘못됐는지 탔는지 하는 방법이 이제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인데, 그렇게 하시면 힘드세요. 그런 이론으로 따지면은, 그런 원리로, 논리로 따지면은 모든 제품을 수백만 원짜리 펜더 제품부터 마샬 제품부터 다 보유하고 계셔야 하잖아요. 비즈니스 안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제가 이미 많은 훈련은 좀 시켜드렸지만 인터넷에서 어떤 PCB 이미지를 자꾸 갖고 계시지 않은 제품도 그거를 이렇게 추적을 해서 이게 또 홍보에 너무 치중해서 진짜 괜찮은 제품인지 아닌 제품인지 SMD라서 고장 수리가 불가한지 상당히 narrow 좁은지 종합적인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냥 영상 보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영상에서 가슴으로 이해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산 정상만 바라보시면 안 돼요. 숲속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 또 내 얘기가 짜증나고 그러시면은 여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조금이라도 좋은 정보를 얻고 뭔가 배우려는 분들이 본다는 생각으로 제가 정보를 드리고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더 좋은 사이트 많으니까 먹방도 있고 뭐 많은 사이트 있으니까 재미없는 분들은 이제 거기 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험한 세상 살고 힘든 세상 살면서 한 자라도 뭐래도 배워서 익혀서 경쟁력 있는 분들이 되고 싶은 분들만 이거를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적인 얘기를 해주다 보니까 재미 하나도 없는 거죠, 결과적으로. 시간이 어느 정도 됐는지 몰라서 한번 많이는 안 됐네요. 자, 수원 고객님, 그리고 저한테 대부분 다 있지만, 자, 핵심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RCA 그 인풋 잭에 관해서도 저희가 이제 많이 좀 말씀을 드리고 그랬는데, 여기 2200 마이크로 35V 전해 콘덴서 그 1N 뭐 4004부터 4007 1A 내압 1000V 다이오드 파워앰프 IC 인풋 잭 중에서도 절연이 되느냐 안 되느냐, 방향이 어느 쪽이냐, 풋스위치 뭐 이렇게 스위치가 연결된 부분이 있냐 없냐 많거든요. 이것도 이 채널 클린하고 드라이브를 나누는 스위치도 뭐 저한테 충분히 있으니까. 그리고 이 수십 번 강조드렸지만 이 펜더에 사용하는 잭을 오리지널로 뭐 교체를 원하시는 분은 그대로 교체를 해주셔야 되겠지만, 굳이 비용까지 이거 하나 살려고 이제 수입 갑자기 또 하고 그러시다 보면 비용도 많이 들고 그러잖아요. 고객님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뭐 천몇백 원짜리로도 충분히 대체가 가능할 수 있도록, 그리고 고객님한테 점검을 받으신 모든 고객님들을 하고 상의를 사전에 하면서 다음에 이거를 뜯을 때 아주 편리하게 인풋 잭만 교체할 수 있도록 와이어링을 한다든가, 그러면서 그런 분들은 이 인풋 잭이라든가 이런 데가 문제가 있는 경우 갖고 오시면은 분해하는 시간 말고 5분 만에 해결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 업그레이드를 안 해 놓으신 분들은 이거 다 뜯고 그러시는데 아무리 빠르셔도 20, 30분 걸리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평생 이제 고객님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평생 고객님으로 모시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서비스를, 그리고 회로도 기준으로 어디를 어떻게 손을 받고, 또 다음에 지금 저희가 기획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가 어떤 거니까 또 업그레이드 할 때 여러 가지 또 혜택을 드린다든가, 또 이제 후면에 보이는 영상으로는 안 보이지만 reverberation, 그냥 reverb tank라고들 많이 하시는데 reverb tank의 이 6 digit, 뭐 7 digit, 그래서 그 입력 임피던스, 출력 임피던스 장착하시는 방법, clean 사운드냐 뭐 락 사운드냐에 어떤 거에 활용할 건지 on/off 스위치를 다는 것도 그 충분히 전문 연주인 분이시니까 고객님하고 통화하면서 아주 최적화할 수 있도록, 그리고 뻥이 아니라 이 프론트맨 25R 저렴한 이 앰프를 이용해서 뭐 흔히 얼른 제 머릿속에 생각나는 212R이라든가, 그래서 충분히 공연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이거를 두 대를 잘 활용하셔서 line out을 만들고 일반 레코딩도 하시고 또 이렇게 다른 뭐 오디오 device 쪽하고 연결도 할 수 있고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활용할 수도 있고, 또 뭐 평상시에 아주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이 뭐 영화를 본다거나 이러실 때 그 부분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TV랑 연결해서 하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오히려 그 기타 대역 쪽의 사운드이기 때문에 쓸데없는 그런 아주 높은 고음이라든가 hiss noise라고 하고 그러는데, 그거 없이 더 깔끔한 그런 이렇게 TV 사운드를 즐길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soundbar 대신에 이거를 또 활용하실 수도 있고, 무궁무진 하니까. 그리고 뭐 지금쯤은 제가 많이 증명을 시켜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잘 믿으실 거니까, 자, 수원 고객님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다른 분들도 충분히 참고하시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시는 분들 저항값 외우고 흑갈적등 황록청자 해백, 세 번째는 배수구, 금은무, 오차구 이런 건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모든 그렇게 아주 숫자를 누셔도 좋고 저항값을 누시면 색깔로 나오고 색깔을 누면은 저항값으로 읽어지고 아주 좋은 앱들이 많기 때문에 저처럼 옛날 방식으로 공부 안 하셔도 충분하다는 거. 그렇지만 입력 임피던스에 1메가옴 저항이 들어간다는 거, OPAMP의 gain 조절을 하는 거는 680옴에서 2.2km, 1.5km 그 저항이 어느 정도 어디에 사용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 리볼브 구동회로에 어떤 원리로 어떤 저항이 들어간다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예. 그렇게 초보분들은 시작하시고, 그리고 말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떤 비즈니스를 위해서 돈만 이렇게 우선 생각하시지 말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산 정상만 생각하시지 말고 숲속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요즘 들어 이제 시대가 바뀌고 인건비가 상승하고 그러다 보니까 SMD, Surface Mount Device라 그래서 표면 장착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품들을 사용한 제품들은 저는 흔히 그냥 인스턴트 제품이라고 그래요. 집에 AS 불러보신 분들 알지만은 PCB, 메인 PCB라든가 이런 걸 통째로 교환을 하세요. 근데 이렇게 그리고 사운드도 많이 다릅니다. 이런 이제 아날로그 부품 하나씩을 교체할 수 있으면은 이건 평생 갖고 계시면 돼요. 그렇지만 이제 내부에 들어가는 또 중요 부품은 이제 수원 고객님이 다 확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뭐 트랜스포머가 고장 나든 100V, 117, 120V 이거를 또 220V로 converting 하는 게 나은지 트랜스포머를 사용하는 게 나은지 아주 다양한 그런 좋은 정보들을 드릴 거니까 꾸준하게 시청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인천, 여기는 인천 서구 석남 1동입니다. 7호선 석남 이제 종착역이요. 석남 거북시장이 가까워서 석남 거북시장역이라 그러는데 그 종착역에서 제 사무실까지 도보로 한 7, 8분이면 됩니다. 예, 그래서 홍보 드리는 거예요. 시작하시려는 분들 좀 이렇게 마음을 잡수셨으면은 아주 굳은 의지로 좀 실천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열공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토요일, 일요일 그 진공관 앰프, 이펙터, 트랜지스터 앰프, 악기 관련된 가전제품 관련된 거를 점검을 해드리고 주중에는 힘들으니까요. 저도 토요일, 일요일이 사실 그 아주 중요한 시간들이고 많은 분들이 원하는 시간이지만 그렇게 해서 특히 이제 연주인 분들을 위해서 할애를 했으니까 토요일, 일요일을 활용해 주시고 그 예비교육 2시간 받으시려는 분들 또 1시간 단기교육 받으시려는 분들도 사전에 사실 뭐 약속하고 송금 하셔야 되겠죠. 5만원, 10만원 송금하시고 그냥 말로만 하시는 거 제가 말로 약속하실 수는 있는데 믿지는 않는다고 그러겠습니다. 하도 뻥치시는 분들 많고 그래서. 그리고 저는 다 준비되어 있는데 그런 분들 꽤 계시거든요. 인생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지만 약속부터 하시지 마세요. 약속 아주 신중하게 생각하고 지키실 약속만 하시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대화하다 보면 약속부터 하시고 그러시는데 저 말고도 사회생활 하시면서 좋은 습관 아니세요. 실없는 사람 되세요. 그리고 약속을 지켰으면 자꾸 핑계대지 말고 가능하면 지키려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은 누구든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작은, 제가 좋은 습관이라고 그러는데 작은 습관들 하나하나가 이게 몸에 배이게 되면은 가속도가 붙거든요. 실력 향상도 그렇고 어떤 신뢰도도 그 사람 믿을만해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그리고 뭐 제가 한두 살도 아니고 이제 이런 말씀 좀 드려도 기분 좀 안 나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분 나쁘시면은 스스로에게 한번 여쭤보세요. 내가 저항값을 다 아는데도 왜 업그레이드 하나 못하고 왜 프론트맨 25R 하나 못 고쳐놓고 다 고쳤는데 오히려 터져버리고 타버리는지, 예. 전압, 저항 뭐 다 잴 수 있고 멀티미터도 있고 최사보다 수십 배 좋은 오실로스코프, 응? Distortion meter, 뭐 진공관 checker, 얼마나 많은 아주 좋은 장비들이 있는데 왜 나는 안 되는지를 내가 여쭙는 게 아니고 스스로한테 질문을 하세요. 아무리 좋은 공구, 아무리 이론적으로 많이 알고 아무리 좋은 장비를 갖고 계셔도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저항도 그게 저항값 자체를 알고 콘덴서 자체를 알고 다이오드 자체를 아는 것보다 어떤 회로에 high pass filter, low pass filter, reverb drive, 구동 회로, 인풋 회로, tone control 회로, 마샬, 펜더, 파워앰프 회로, 전원 회로, 반파 종류, 양파 종류, 브릿지 종류, 크로스오버, 그거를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게 지금까지 공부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가 많이들 힘드셨을 것 같아요. 다 알고 계신 뭐합니까? 예. 아주 단순한 전기 히터, 선풍기 하나 집에서 이렇게 점검 제대로 못하니까, 예? <laughs> 가족들한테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빠 못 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여담입니다. 자, 이제 충분히 뭐 정리해드렸으니까, 자, 수원 고객님, 그리고 모든 열공하시는 분들 저항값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 저항이 어디에 사용되는 게 더 중요한지, 그리고 기본적인 공부는 reverb unit은 reverb unit, 또 프론트맨 25R의 history가 처음에 TDA 1514A를 사용했다가 뭐 2050을 사용했는지 3876T를 사용했는지 이런 거를 알고 계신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 펜더 잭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서 이걸 어떤 걸로 대체할 수 있는지 그렇게 포인트를 좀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